자, judge는 판단하다 이미 아는 단어일 거고 293번은 좀 어려운데 general은 일반적인이란 뜻도 있고 같은 말로 종합적이야. 그러니까 전체적인 것이 일반적인 거지. 특정한 것은 특별한 거고. 오케이? 어떤 한 분야만 있는 거는 특별한 거고 전체적인 건 종합적인 거야. In general 일반적으로, 종합적으로. 자, 그 다음에 investigate인데 이거 다른 게 있어. invest는 투자하다라는 뜻이고 invent는 이 발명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따로 외워두세요. investigate가 조사하는 거야. 면밀하게 조사하다. 근데 좀 어려운 단어 있는데 이거 적어볼게. Scrutinize는 이 그 면밀하게 조사하다라는 뜻이거든. 완전히 생소하니까 적어두세요. 자, 이거는 좀 적어두고. 자, 밑에 거 expect 보자. expect 뭔지 알지? 예측하다, 기대하다 그거의 명사 형태고요. surgeon은 그냥 의사야. 외워두세요. 밑에 거 scrub은 수술복이고요. notable은 주목할 만한이란 뜻이야. 자, 그래서 무슨 소리냐면은 노트가 이 기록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기록할 만한, 즉 주목할 만한 의 뜻이요. 됐고 except는 이 앞에서도 했었던 거 뭐 제외하다 이 정도의 뜻인데 그거의 명사 형태 제외 혹은 예외. A series of는 형용사로 일련의라고 해석하세요. 자, 다음 301번 아 이거 article 기사라는 뜻이고 explore 탐구하다라는 뜻이에요. Observer는 관찰자라는 뜻이고 norm은 규범이요. 다음에 slightly는 약간, 조금 이런 뜻이고 시나리오는 뭐 그냥 시나리오예요. 됐고 affair 307번 이제 중요한 거. 얘는 affair 하면은 업무라는 뜻도 있고 행사나 이벤트의 뜻이 있으니까 같이 외워주시고. 자, 다음에 status는 지위, 뭐 신분 이런 뜻이요. 외우시고요. Competence 아까 했었던 이 앞에 했던 내용과 같은 건데 compete가 경쟁하다, competence는 이 경쟁력, 즉 능력을 나타낸다고. Bow tie는 나비 넥타이고요. Rating은 rate가 평가하다, 비율 이런 뜻이라서 평가고 professor 교수고 lecture 강의. 단어 좀 생소할 수 있으니까 외우시고요. Suggest 암시하다라는 뜻이요. 같은 거 적어둘게. Imply 암시하다. 그 다음에 deviation 일탈이라는 뜻이죠. 단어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positive는 긍정적인이라는 뜻이에요. 반대말이 뭐냐면은 이 negative가 있죠.
자, 요 정도 뭐 이쪽도 그냥 다시 한번 보세요. 보고 모르는 거 체크해 놓고서 들어 하시면 돼요. 자, 밑에 보자. 요약문부터 볼 거야. A series of가 아까 했었지. 일련의라는 뜻이야. 일련의 studies 연구들은 show 보여준다. 접속사 that 이하라는 것을 보여준다. People 사람들이 view 본다는 것을 보여준다. Individual 개인들을 positively 긍정적으로 본다는 것을 보여준다. 자, 요게 주제문이야. 사람들은 개인을 긍정적으로 본다. 언제냐면 when the individual 그 개인이 오직 slightly 약간 아주 약간만 challenge 도전할 때, norm 규범에 도전할 때. 자, 이 norm도 외울 때 normal이 우리가 아는 형용사 일반적인 그래가지고 표준적인 표준에서 나오는 규범 그런 또 뜻이에요. 규범에 도전할 때. 근데 for 뭐뭐에 대해서 what people should wear 간접 의문문이지. 무엇을 사람이 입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약간만 도전할 때 입는 것에 대해서 완벽하게 다 이상하게 입는 거 아니고 약간만 도전적일 때 그 사람을 좀 뭐 좀 특별하고 멋있게 긍정적으로 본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봐봐. 위에 나왔던 예시랑 뭐 비슷한 건데 예, 양복을 입었어. 사람이 양복을 입었어. 양복을 입었는데 뭐 예를 들면 양복을 이렇게 멋있게 입었는데 안에 셔츠를 안 입고 맨살이야. 그럼 멋있게 볼 수도 있다고요. 오케이? 오, 굉장한데? 이렇게. 자, 봅시다. 잘못된 예시였던 것 같고요. 자, 무시하고 그냥 내가 수업 시간에 했던 예시로 기억합시다. 밑에 볼게. It is not news to anyone. 누군가한테 새로운 소식이 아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은. 해석을 곧이곧대로 그대로 해석해 봤는데 누군가에게 새로운 소식이 아니다란 말은 당연하다라는 말과 같죠. 당연하다. 야, 지구가 둥글대. 뭐야 이거. 그건 새로운 소식이 아니지. 당연한 얘기죠. 이럴 때 쓰는 표현 It's not news to anyone that. 누군가한테 이건 새로운 소식이 아니다. 당연하다. We judge others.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해. Based on their clothes. 그들의 옷에 기초해서 판단한다는 것은 당연하다. 한번 생각해봐. 옷을 그지꼴로 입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우리가 처음 본 사람이면 그지라고 생각하기가 쉽겠죠. 근데 옷을 휘황찬란하게 막 여기도 이곳도 구찌, 저쪽도 구찌, 저기 다 구찌야. 그러면은 저 사람은 아, 구찌를 좋아하고 좀 돈이 있나 보다 라고 느낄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고요.
자, 다시 in general 일반적으로 studies 연구인데 이거 단어 외웠었잖아. investigate 또 투자하다, 이런 연구인데 투자하다 이러지 말고 조사하다야. 이러한 판단들을 조사했던 이 연구가 찾았다 that 이하라는 걸. 사람들은 prefer clothing 옷을 선호한다는 것을. 자, 근데 어떤 옷이냐면 주관대 matches expectation 기대와 일치하는 옷. 그러면 다시 다시 이거 굉장히 중요해서 외워야 되는데 사람들은 이 기대와 일치하는 옷을 선호해. 그 뒤에 예시 뭐 의사인데 의사 옷 입고 소년인데 파랑색 옷 입고 이건 됐고요. With one notable 하나의, 하나야 하나, 너무 큰 거 말고 하나의 notable 이 주목할 만한 예외를 가진. 됐죠? 외우세요. 예외 하나 아까 얘기했었잖아. 뭔가 그 딱 천편일률적으로 이렇게 맞춰진 거에 약간 다른 포인트 같은 거. A series of studies 이 연속적 일련의 연구들인데 published 과거분사지. 자, 이 저널에 출판되었던 이 기사에 출판되었던 연구는 이제 이건 동사야. explore 탐험하다예요. 탐험하다. 헷갈리면 안 되는 단어 좀 적어둘게. explode 폭파시키다야. 폭파하다. 절대 쓰면 안 되고요. 자, observers 이 관찰자들의 반응을 탐험했다. 근데 사람들에 대한 반응. 어떤 사람이냐면 break 깨는, 깨다. established 설립된 규범들을 오직 약간만 깨. 약간 깨야 돼. 완전 깨버린 사람은 안 돼요. 그러니까 그 봐봐, 아까 양복 있잖아. 양복을 이렇게 멋있는 슈트를 입었는데 안에 뭐 예를 들어 셔츠를 안 입었어. 멋있을 수 있죠. 근데 뭐랄까 안 할게요. 자, 위로 올라가서 다시 In one scenario 하나의 시나리오에서는 한 남자가 있어. Black tie affair. 자, affair는 여기선 행사란 뜻이 있다 그랬죠? Black tie 행사의 한 남자가 was viewed 여겨질 수 있다. 수동태 여겨지다. 목적 없죠? As having higher status 높은 지위를 가진 것으로서 여겨질 수 있다. 또 높은 경쟁력을 가진 것으로서 여겨질 수 있다. When wearing a red bow tie 이 빨강 나비 넥타이를 입었을 때. 연구자들은 밝혔다 that 이하라는 걸 밝혔어요. Valuing 가치를 두는 것. Uniqueness 이 독특함의 가치를 두는 것이 increased 증가시킨다. Audience members ratings 청중 멤버들의 평가를 of the status 이 지위에 대한 평가를 또 경쟁력에 대한 평가를 그 교수의 그 교수는 wore 이거는 wear의 과거형이라 그랬지. 입고 있어요 스니커즈를 while giving a lecture 그 강의를 주는 동안에. 뭐 분사 구문이었고요. 밑에 봅시다. The result suggests that. 자, 이 결과가 보여준다. 사람들이 판단해. These 이러한 slight 약간의 일탈을 from the norm 규범으로부터의 약간의 일탈을 긍정적이라고 판단한다. 주제문. Because 왜냐면 they suggest 그것들이 보여줘. 약간의 일탈이 보여주기 때문에 개인이 강력하다는 걸 enough to risk 위험을 감수할 만큼 충분히 social cost 사회적 비용에, 비용은 보통 대가라 그랬어요. 그러한 행동의 사회적 비용에 위험을 감수할 만큼 충분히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암기를 하셔야 돼요. 외우세요. 끝.